토리는 영어로 TOR, 그 다음에 I는 소문자입니다. 그래서 TOR은 스토리를 나타내고 소문자 I는 인포메이션을 나타냅니다. 첫 번째 프로젝트인 토리코티지 KAARE KLINT 같은 경우에는 200년 된 옛 집을 다시 어떻게 보면 복원한다는 의미가 좀 들어갔었고요. 근데 그 모습 속에서 가장 잘 어울릴 수 있을 만한 게 무엇일까 고민을 했고, 주저없이 카레 클린트다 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토리코티지 기획 자체를 할 때 KAARE KLINT 자체를 염두에 두고 시작을 했습니다.
우리 신성대학교는요, 내년이면 20주년을 맞게 되는데요. 젊은 대학, 파워풀한 대학이라고 할 수 있죠. 우리 대학교 도서관과 카페, 또 취업지원센터 등 교정 곳곳에 KAARE KLINT 가구를 설치함으로 해서 우리 학생들이 편안하게 학업에 몰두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직접 사용해보니까 가벼워서 또 좋고 재질도 부드러워서 되게 좋았어요. 공부할 때도 편한 느낌 들고 좋았어요.
저희 아벨리노는 라식, 라섹과 같은 시력 교정술에 있어서 DNA 테스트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회사 컨셉과 디자인과 모든 게 퍼펙트하게 매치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더 중요한 거는 그 직원들의 만족도인데 지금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만족을 하는 것 같습니다.
고객들이 와서 가구에 대한 칭찬이 너무 많죠. KAARE KLINT 가구를 여기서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KAARE KLINT 가구를 쓰고 싶어서 실제로 오신 분도 계시고 너무 좋게 잘 쉬다 갑니다. 뭐 그런 말들을 실제로 많이 하시죠.